몰라 헬멧 보면 딱 가지.
아, 승현님하고 여섯 명만 삼 번 더.
갔다가 거길로 갈게요.
제빵소.
어, 제빵소.
아, 우리 그 제빵소 바로.
수고 많았어요. 오늘하고 갑시다. 어?
나, 나 여태까지 끌었어.
어, 어, 어. 수고가 많소이다. 초기만. <laughs> 뒤에서 다니고 그때 찍어줬잖아 우리. 근데 오늘 못 붙어서 못 찍고 <laughs> 앞에를 지금 못 가나, 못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?
앞에 갔어요, 앞에.
<laughs>
네. 오픈!
아, 성철님 날아다니시는데?
아니에요.
어떡하지? 콧물 나.
역시 판사님! 역시 제끼고 갑니다. 야,
분량.
야,
분량 너무 많이 나왔어.
아유, 또 강편님
내리막에서 다 잡혀.
막판 스퍼트를 노리며, 아이고 힘들어요. 어필이 힘들어. 우린 다운힐을 노리자고. 그러니까. 아, 어떻습니까, 감독님?
너무 힘들면 안 돼.
아, 힘은 이미 다 뺐는데요. <laughs> 역시 강편. <laughs> 다운에서 다 잡아버립니다. 가서 좌회전. 사진 찍고 가요. 아, 이제?
태국 가면은 여자들, 남자들 게이쇼 봤어요?
어. 옛날에.
게, 게이쇼 끝나고 일 달러.
다음. 어. 어.
목소리가
<laughs> 목소리가, 얼굴은 진짜 예쁘던데.
진짜 예쁘잖아. 일 달러.
어.
오, 잘 나오.
오케이. 광표권이 한번 보자.
와, 이거 멋있어.
그쵸?
어.
야, 한쪽. 한쪽. 그쵸. 그쵸. 네, 저기 신촌리 뒷바꾸기 갑니다. 고고.
강편이 벌써 혼자 갔어? 어. <laughs> 야, 저러고 이제 마지막 기록이 나오지. <laughs> 되었습니다. 선수들 다 뛰어나가고 광표님은 이미 저 앞에 계십니다. 네, 판사님 이너로 바꾸셨고. <laughs> 어, 카메라맨 앞으로 뛰쳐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이씨, 가벼운 사람은 저런 게 좋다니까. 아, 부럽다잉. 헐. 와, 여기 뭐야 이거? 처음 보네? 그죠? 역시 우리 무거운 광표님과 저는 역시 언덕에서는 <laughs> 또 내리막을 위하여 가고 있습니다.
빨리 좀 도망가.
내리막 나온다. 우후.
안 잡히는 각이지.
좋아 좋아. 잡으러 갑시다. 역시 역시 김 선수. 야, 강편님. 후. 우회전. <laughs> 제빵소에 다가갑니다. 아, 소감이 어떠신가요, 카메라맨님? 어떠신가요? 카메라 켜있나? 어, 켜있다.
힘들어요.
응? 안 켜있나? 켜있나?
오랜만에 나와서 타니까는 붙어가기도 힘들다 이제. <laughs> 확실히 지부터 아닌가?
아우, 그럼요. 정직합니다.
정아라가 잘 타나?
아, 정아라 멤버가 잘 타.
그런 거야?
응, 잘 타셔. 야, 어.
왜냐면 내려서 치니까 이게 거, 반은 거저 올라가.
그러니까.
처음에만 처음에 힘든 거야. 나머지 또 두 번째 고개도 내려가면 반 올라가.
아니야, 근데 광표님이 자전거 바뀌시더니 더 잘 타셔.
씨, 딱 잘라버려.
진짜로. 와, 여기, 여, 역시 햇빛이 이렇게 바다에 잘 나오는구나.
짠.
와, 자, 뽕자.
<laughs> 왜 저래, 왜 저래.
아우, 아우, 내 동생이라서.
둘이 자매야, 이제.
내 자매예요.
아주 닮았어, 이제.
언니. 어, 어.
볼수록 닮아가.
아, 얼굴이 코딱지만 내렸어, 더. 아,
뭐래? 언니 오늘 많이 부었는데. <laughs> 장난 아니니?
살아있어.
라인 좀 살았어.
어, 어.
살이 있어, 살이.
어, 살이 있지. <laughs> 살이 있어.
너무하십니다, 신랑.
아유.
역시 신랑은 용감하다, 야. 집에 가서 혼날지언정.
용감했어. 용감했어.
근데 둘이 같이 하는데 왜 한쪽만 효과가 있는 거야?
아니, 이, 저기도 신랑, 저기 병, 병아님도 살 빠지셨어.
어, 어, 좀 빠졌어?
어.
우리 오빠.
아, 에이, 뭐, 어디가.
못 살아? 한 번 나왔나?
속 근육이, 아니, 속 지방이 빠졌겠지.
그럼.
속근육이 빠져?
<laughs> 지방이 늘고.
하지 마.
우리는 오늘도 제빵소에 왔습니다.
네.
짜자잔.
반갑습니다.
종아님이시고.
네네네.
동환이 오빠, 원장님.
형님, 저 형님.
번, 저기, 어, 알,
아, 황철하요.
상, 아, 철아님.
황철하.
커피 맛있게 먹어.
용기 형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용기 형님도.
언니도, 언니도 빨리 드세요.
잘생긴 저희 <laughs> 정아라, 정, 정아라 오빠입니다.
<laughs> 용기 형님 오빠.
<laughs> 여기는 누구시지?
태우야, 태우야.
아, 어, 진짜 태우, 태우 씨는 진짜 볼 때마다 깜짝 놀라네.
근데 이거, 이거 안 올려도.
그러니까 안 올려도, 근데
어, 안 올려도
고정 수입이네, 고정 수입.
올, 어, 올리면 또 이제 뻥튀기 되고.
고정 수익이야. 어, 그렇죠. 그러니까 이게 천 명이 딱 되면 재밌어진다니까.
그치, 그치.
네, 빨리 천명 하자.
어.
뭐 내가 하고 싶어서 되나?
될 수 있어. 그 내가 보니까 될 수 있어요. 근데 귀찮으면은 못 하는 건데 만약에 한 달이면 될 수 있는데.
야, 진짜 어떡해, 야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갈게요, 가족이 무사 안 나. 이상가족이야.